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말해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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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신 시작. 명령을 기다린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위치 확인. 명령을 기다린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